에베소서 일 장 사 절부터 오 절에 보니까 바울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그랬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어떤 일을 해주셨느냐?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아들이 되고 하나님의 딸이 되고 하나님을 만나는 길이 열린 이 일에 우리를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셨어요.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만나지는 데에 흠이 없는 사람이 돼버린 은혜를 받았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를 흠없게 하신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니, 새 차를 샀는데 조금 흠이 있어도 문제가 되잖아요. 여러분, 음식점에 갔는데 설거지를 제대로 안 해서 음식 찌꺼기가 묻어있으면 안 먹잖아요. 하나님을 만나는데 흠이 없게 그리스도가 완전히 하나님 만나는 새롭고 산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여러분, 흠이 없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